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율법의 약속을 폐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형제 여러분이라고 십오 절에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강경한 어조로 갈라디아 교인들의 그릇된 신앙을 책망하던 바울은 형제 여러분이라고 다정하게 부르면서 그들의 잘못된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일상생활을 예로 들어 문자적으로는 사람에 따라이고 사람들의 상식과 관습, 통념, 일상생활에 따르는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죠. 이것은 자신의 율법과 언약을 문제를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의 언약도 덧붙일 수 없습니다. 근데 언약은 유언과 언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칠십인역에서 몇 번의 예외를 제하고 언약이라는 의미로 사용하였죠. 신약 성경에는 사람과 사람의 사이의 관계는 유언으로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는 언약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유언이라는 의미로 쓸 수가 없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유언이 되려면 하나님이 죽어야 한다는 전혀 불가능한 전제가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바울은 여기에서 사람의 언약을 예로 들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신성, 신실성과 견고성, 불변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아브라함 당시 개혁자들은 쪼갠 짐승 사이로 함께 걸어가면서 계약을 어길 때는 죽음을 면치 못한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뜻으로 자신만이 그 사이를 지나가셨다고 하죠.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신을 언약을 무효로 만드시거나 덮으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해주셨습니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그와 후손에게 주신 것이었죠. 그런데 이때 많은 사람들이 의미하는 후손들에게가 아니라 한 사람을 의미하는데 내 후손에게라는 말을 쓴 것은 곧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후손이라는 단어가 단수형이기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집합명사도 된다는 사실이죠. 이 때문에 바울이 헬라어 문법을 잘 몰랐기 때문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손이라는 말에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를 포함시켰다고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은 모든 민족에게서 미쳤지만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 대한 언약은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에 주어졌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언약은 한 개인이신 메시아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으며 영원히 유효한 것입니다. 무효로 만들 수 없으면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예전에라는 말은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을 의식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 율법이 생기기 전에 맺으신 것이기 때문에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에 의해 무효가 되거나 약속이 취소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언약 또는 약속은 율법에 대해 절대적인 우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있기 전 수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역시 믿음에 의해서만 사람을 의롭게 여기셨죠. 그 후에도 언약의 효력은 계속되고 약속의 내용은 실현됩니다. 그런데 사백삼십 년이라는 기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히브리 성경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올 때까지의 거주 연대를 사백삼십 년으로 계산하고 있지만 바울은 헬라어 구약 성경을 따르고 있는데, 즉 아브라함의 죽음과 야곱의 이주 비씨 천팔백칠십육 년쯤에 이 사이에 체계 기간 삼십 년을 첨가하여 언약을 야곱에게 최종적으로 확인한 때죠. 어, 그것을 끝으로 율법을 수여받은 때까지의 사백삼십 년을 가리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율법시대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까지의 사백삼십 년을 가리키고 갔고, 어, 애굽에 체류한 기간을 사백 년으로 적고 있는데 랍비 주해서는 사백 년이 이삭의 탄생 때부터라고 합니다. 한편 요세푸스는 사백 년과 사백삼십 년 두 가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의 연대를 계산할 때 정확하지 않았으며 본문에 나오는 사백삼십 년이 가장 정확한 연대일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바울이 율법 수여 사건과 언약을 연관시키는 것은 율법의 가치를 떨어뜨린과 동시에 먼저 체결한 언약을 변경할 수 없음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물려받은 상속이 나오는데 이 상속은 유업이라고 하고요. 약속이란 말 대신에 사용되었습니다. 언약이나 약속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결과를 나타내는데 상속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맺으신 언약을 따라 주신 것으로서 유대교에서도 중요한 개념으로 취급되었다고 하는데요. <coughs> 처음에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을 취득하는 것을 의미했지만 점차 전 세계를 상속하고 영원한 생명 상속을 받는다는 사상으로까지 발전되었다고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상속 사상은 율법 준수와 결부시켜 선행에 대한 보상으로 이해하게 되는데 이에 대해 바울은 상속은 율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주셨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약속 또는 언약의 결과인 상속은 인간의 공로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발적인 은혜에 의한 것이라는 것이고, 상속이 율법을 행함으로 얻어진다면 그것은 약속에 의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후에 주어지게 될 율법에 대해 알지 못했으며 다만 은혜로 약속된 것을 믿음, 믿는 믿음에 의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오늘날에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진 자에게 똑같이 상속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첫째로는 율법이 성령을 제공해 줄 수 없다. 두 번째는 칭의 제공해 줄 수 없고, 세 번째는 믿음의 영구성을 바꾸지 못하고, 네 번째는 저주를 가져다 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이에 분노한 유대주의자들이 그렇다면 도대체 율법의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반문할 것입니다. 원문의 순서대로 말하면 첫째, 율법은 법을 어기는 것 때문에 덧붙여진 것이다 라고 율법의 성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법을 어기는 것은 계명에 대한 고의적인 무시나 금지사항을 위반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반항하는 인간의 제약된 성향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율법이 약속된 후손이 오실 때까지만 효력이 있습니다. 인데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만 효력이 있었고 그리스도께서 오시자 그 임무가 다 마쳤습니다. 이것은 율법의 역할이 그리스도로 나타나심을 위한 길을 암시적으로 어, 일시적으로 준비하는 것임을 나타내는 것이죠. 율법을 천사들을 통해 한 중보자의 손으로 제정되었다 했는데 어, 이게 제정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직접 전하셨지만 율법은 중보자의 손을 빌려 전하셨다는 것입니다. 중보자의 역할은 하나님을 대변하는 천사들과 사람들을 대표하는 모세가 맡았죠. 이와 같이 율법이 제정되고 전달된 방식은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던 약속보다 열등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 중보자라는 것이 나오는데 가운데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법적인 보증인 또는 중재인을 가리키는데 이 중보자가 누구인지 대해서는 풍자적으로 사백삼십 개의 다른 해석들이 있다고 할 정도로 여기에서는 가장 난해한 구절이라고 합니다. 어느 한 편만을 위하여 위하지 않습니다. 근데 중보자는 상방의 입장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자연히 이 중보자의 손으로 제정된 율법은 상대적인 것에 지나지 않으며 순수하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낸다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중보자는 그리스도라기보다는 율법을 인간에게 전해준 모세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다고 하고요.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의 유일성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거나 약속을 전하실 때 인간에게 직접 하셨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한낱 인간에 불과한 모세를 통해 주어진 율법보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언약과 약속이 절대 우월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율법은 반대가 됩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율법은 약속과 전혀 다른 성격의 것임을 언급해왔기 때문에 자연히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가 됩니까? 라는 것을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에 대해 바울은 결코 그럴 수 없다라고 단호히 부정합니다. 율법과 약속이 서로 대립되지 않는 것은 둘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율법과 약속들을 각기 다른 목적으로 주셨습니다. 율법은 생명을 주기 위해 주어지지는 않았죠. 그 이유는 율법이 생명을 줄 수 없기 때문이죠. 로마서 칠 장 십 절에 나옵니다. 만약 사람에게 율법이 완벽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의롭게 되는 일, 즉 구원은 율법을 통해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율법은 의롭게 하거나 생명을 줄 수는 없지만 복음의 길을 예비하는 역할은 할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의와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이십이 절에 보면 그러나 성경은이 말하는데 여기에서 성경은 의인화되어 있고 율법과 같은 의미로 쓰인 것 같습니다. 사실상 율법은 온 세상을 죄 아래 가두는 역할을 하였으며 이제 와서 율법이 사람들을 죄로부터 구원해낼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에서 갇혀있다는 그물에 걸린 고기떼처럼 사방이 완전히 막힌 것을 나타내죠. 이와 같이 율법은 죄에 갇힌 인간이 스스로 힘으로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밝힘으로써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한 구원이라는 돌파구를 찾도록 만든 것이죠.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는 율법은 감시인과 개인지도 교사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율법은 소극적인 면에서 다루고 있지만 이제는 적극적인 면에서 율법을 믿음이 오기까지 감시하고 양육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밝히고 있죠. 여기 율법의 기능과 목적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율법을 비유하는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에 의해서 갇혀 있었습니다인데 율법은 사람들을 엄중히 감시하며 감옥과 같은 곳에 가두고 말았죠. 이것은 믿음의 때 이전의 어두운 시대에 사람들이 죄를 범하지 않도록 감시함과 동시에 사람의 죄를 드러내어 죄를 범하면 엄중하게 처벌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런 율법의 감시인 역할은 믿음이 계시될 때까지이며 믿음의 때가 오면 중지가 되며 또한 속박은 해방이 되고 믿음의 로 인계될 것입니다. 의롭게 하는 믿음은 구약시대에 있었지만 그리스도인의 인격과 사역에 대한 믿음은 그리스도가 계시게 되기 전에 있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계시될 때는 믿음의 간사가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믿음을 가리키고 그리스도를 목표나 대상으로 하지 않는 율법이나 믿음은 전혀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것이라고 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우리의 개인 지도 교사가 되었다라고 이십사 절에 말하는데요. 율법은 사람들이 죄 아래에 가두었지만 그리스도의 출현시까지 사람들의 개인 지도 교사가 역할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개인 지도 교사는 고대 헬라와 로마인들이 귀족 계급 가정에서 약 육 세에서 십육 세 소년들을 돌보며 감시하는 가정교사로 고용되었던 종 또는 노예를 가리키는데요. 오늘날과 같은 가정교사의 격이 아닙니다. 그들은 아이들이나 학교, 체육 연습 학교로 데리고 다녔으며 그들의 행동을 지도하면서 올바른 사회생활을 올바르게 활동할 수 있도록 훈련시켰다고 하는데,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개인 지도교사의 역할을 했다는 것은 문자 그대로 이해하는 것 외에는 어느 정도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왜냐하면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초보적 교사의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리스도에게로는 문맥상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우리들은 개인 지도 교사가 되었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개인 지도 교사의 임무는 끝났고 그 속박에서 우리는 해방되었죠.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인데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나름대로 감시하는 역할을 잘 수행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율법을 가르치거나 지킴으로써 자연히 또는 필연적으로 그리스도에게로 인도되는 것은 아니죠. 사람들이 율법의 속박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얻게 된다는 것은 오직 믿음, 믿음의 길 외에는 없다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사랑을 통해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믿음이 왔으므로인데요. 독립소유격으로 이십삼 절에 그 믿음이 온 결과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나타난 이상 또는 그 믿음으로 왔으므로 번역할 수 있는데, 이것은 이십삼 절에 믿음이 오기 전에 대응하여 믿음이 온 후로 번역하여 지금까지 논해 온 것이 새로운 국면으로 옮겨지는 것을 나타냅니다. 더 이상 개인지도 교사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인데 이제 위대한 선생이 오셨으므로 그동안 혹독하게 훈련한 개인지도 교사는 해고되고 율법의 감옥에서 해방되어 주님의 학계에 있게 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십육 절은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그가 지배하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와 일체성이 실현되었는데 여기에서 의롭게 된 죄인의 지위와 그가 율법 아래 있을 때의 상태가 예리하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변화를 언급하고 있죠. 첫째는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율법을 속박으로 해방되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게 되었는데 문자적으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일 인칭에서 이 인칭으로 바뀐 것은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갈라디아 교인에게 초점을 옮긴 것을 보여주고 있죠. 모두가 문장 앞에서 강조되고 있는데 이것은 유대인이나 이방인들 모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 근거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똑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음을 나타내고요. 그 근거와 이유에 대해서 바울은 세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은 사람이 나옵니다. 여기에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중요시하고 있는 것은 세례를 통해 모든 사람들이 차별 없이 그리스도와 결합되고 그리스도의 은혜에 참여하게 되는 것 때문인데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세례를 받은 자가 흰 옷을 입었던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하지만 영적으로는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인격적 교제를 통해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입니다 라고 이십팔 절에 얘기하고 있죠. 믿음으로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에 연합하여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가 하나가 됩니다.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으므로 인간적인 차이점은 중요하지 않을 뿐입니다. 그 누구도 다른 사람보다 영적으로 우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대인 신, 신자가 하나님 앞에서 헬라인 신자보다 더 많은 특권을 가지고 있지 않고 믿는 자유인이 믿는 노예보다 더 서열이 높지 않고요. 믿는 남자가 믿는 여자보다 더 우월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는 참으로 그리스도의 머리로 하는 한 명의 사람이 되어야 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사람들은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되고 인종이나 신분이나 성별의 차이가 상관없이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평등한 인간으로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약속에 따른 상속자들이다라고 이십구 절에 말하는데요. 유대주의자들은 율법을 통해서만 상속을 이룰 수 있고 할례를 받아야만 유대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였죠. 그러나 바울은 참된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약속대로 상속을 지을 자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시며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는 그 후손의 일부분이 되고 인종과 신분과 성별의 차이 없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상속을 이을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